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가 있는데 그때 한 학기에 한 번 정도는 이분이 초코파이를 내신다고 합니다. 수업을 저녁 여섯 시에 시작하는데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식사를 못하고 오니, 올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근데 교수님은 집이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집에서 밥을 먹고 오시는데 학생들은 식사를 못하고 오니까 초코파이를 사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 대부분은 초코파이를 나눠주니까 그냥 받아서 먹는데 한 학생이, 앞에 앉은 한 학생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교수님도 하나 드세요. 이렇게 초코파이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교수님의 마음이 참 기뻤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기뻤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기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왜일까요? 첫 번째는 집에 가서 교수님은 식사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 초코파이는 교수님이 교수님의 돈으로 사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것을 받는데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그런데 교수님 마음에 왜 그렇게 기뻤는지 모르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외람되나마 하나님의 기쁨을 조금 느껴봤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은 하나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까? 제가 그날 초코파이를 받으면서 하나 깨달았습니다. 제 목소리며 지성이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딱 한 가지 드릴 수 있는 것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바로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안 드릴 수도 있었지만 드릴 수 있는 그 마음 하나만 제가 진정으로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바, 바로 이 자발적 마음과 자원하는 영혼을 찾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장규철 교수님은 자신이 학생들에게 사준 초코파이를 통해 자원하는 마음의 기쁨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초코파이는 교수님께서 학생들에게 준 것인데 다른 걸 사준 것도 아니고 자기가 준 초코파이 하나를 돌려받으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살짝 맛본 것입니다. 초코파이 자체가 아니라 초코파이를 건넨 학생의 마음 말입니다. 작고 크고의 문제가 아닌 자원함의 문제 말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은 자원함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출애굽 후에 하나님의 인도로 진행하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시면 애굽 땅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개월 만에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 십계명, 이 십계명이 바로 여기에서 받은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사 장의 말씀, 이 전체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 십계명의 내용 그리고 율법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머무실 성막을 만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이 이 성막과 제사장에 관련된 기구와 옷들을 계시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명령하신 다음에 삼십이 장에 이르르면 황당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더딤을 보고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을 부추겨서 요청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제껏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있었습니다. 있었지만 모세가 보이지 않자 백성들은 바로 아론을 윽박질러서 자신들의 신을 만들어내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후 자신들을 인도했던 하나님을 매일 매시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홍해의 기적을 체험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애굽에 있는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백성들의 협박과 요구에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있는 금고리를 빼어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자, 봐라! 이것이 너희를 지금까지 인도해낸 신이다. 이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은 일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배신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하십니다. 이 목이 뻣뻣한 백성들, 내가 애굽 땅에서 이렇게 지금까지 인도해 내었지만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구나. 이 백성들을 다 진멸하여 버리고 모세, 너를 통해서 큰 나라를 이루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간곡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뜻을 돌이켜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모세의 이 요청과 기도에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언약하십니다. 이 내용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이런 스토리가 있은 다음에 오늘 본문, 저희가 읽은 본문 출애굽기 삼십오 장이 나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야기를 전합니다. 먼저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 다음 두 번째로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전에 명령하셨던 성막을 짓기 위해, 하나님의 그 회막을 짓기 위해 필요한 물품들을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장면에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중요한 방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절대로 말 안 듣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는, 뭐 하나 이쁜 구석이 없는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힘으로 쥐어잡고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딱 먹으시면 목을 딱 잡고 이스라엘! 야, 너 내가 말한 대로 해. 내가 말한 거 다 내놔. 어차피 내 것이니까 날 위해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사용해. 내가 있을 성막을 짓는 일이니까 다 내놔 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도 요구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름 아닌 자원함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여호와께 드릴 것을 너희가 택하라. 그러나 너희의, 드리, 너희의 것을 드리는 것도 강제성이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 수 있다라고 모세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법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해 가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들, 소유들은 애굽 땅에서 나오면서 취해서 가지고 나온 것들이었습니다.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분이 무엇이었습니까?
종이었습니다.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고 애굽으로부터 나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 땅에 있는 가축과 귀금속들을 취하여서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모든 소유는 사실상 하나님에 의해서 공짜로 주어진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했고 자신들의 소유 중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방식은 강압적이기보다는 열어놓고 기다리는 방식이셨습니다. 우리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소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앉아 계시는 누군가가 목사님, 아니요. 제 통장에 있는 제 돈은, 제가 살고 있는 제 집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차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최신식 핸드폰은 정말 제 것입니다. 제가 정말 잠 안 자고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친구들한테 구두쇠라고 구박받아가면서 모은 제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절대로 아니라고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아, 그렇군요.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고생하셨으니까 진짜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본다면, 물론 물건을 소유한 사람은 당신이지만 소유의 이 지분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건강이 어디로부터 나왔습니까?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재능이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이것에 대한 답을 정확히 할 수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권도 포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라 라는 명령은 우리들에게 의무적으로 부과된 세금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원함을 통해 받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지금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담을 조금은 갖기를 원하시겠지만 부담을 갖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길 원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짐을 더 무겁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금으로 자기 백성들에게 짐을 지우는 그런 왕이 아니시고 백성들에게 자원함으로 나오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줄로 사람을 끄는 분이시며 무엇이 옳은가를 우리 스스로 판단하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가 이렇습니다. 이 얼마나 인격적이고 아름다운 통치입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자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은 집 안으로 들어가 즉시 이 모세의 이야기를 들은 바를 실천에 옮겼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이제 모세의 말을 듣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회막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자원함으로 동참하는 자들은 지체하지 않고 자신의 소유 중 일부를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본문에 보시면 즉시, 이 바로라는 단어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장과 문장 사이에 숨어 있는 문맥을 살펴보시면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의 행동은 즉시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행을 지체하면 열심이 식을까봐, 마음이 바뀔까봐 백성들은 결심한 그때 바로 결심을 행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자원하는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행하지 않은 고질병을 앓고 있습니다. 하고 싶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이 하고 싶음이 희미해져 버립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고기를 먹을 때 뭐가 필요합니까? 사이다나 콜라 이렇게 시원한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이다를 오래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우리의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이다가 시간이 지나면 김이 빠져서 먹는 순간에 배신감을 느낍니다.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다는 것이죠. 현재라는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다면 과거에 아무리 하나님과 우리가 좋은 관계를 가졌던, 하나님께 최고의 헌신을 드렸건 그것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설교가라도 지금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하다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성막은 완성되겠지만 나의 헌신이 빠진 성막이 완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을 추진하고 완성시킬 능력이 없으셔서 사람들에게 헌신과 참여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은 곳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모르는 것이 없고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함께하길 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시켜서, 환경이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에서 우러나오는 자원함을 가지고 하나님은 일하고 하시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중에 유일하게 드릴 수 있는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마음이 감동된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회막을 짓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여러 금품들을 가지고 나옵니다. 이십오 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지은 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 모든 족장은 보석과 기름과 향품을 가지고 나옵니다. 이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의 직책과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자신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사실 이들은 이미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금송아지를 만들 때 자신의 것을 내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한 자원이 아니라 금송아지, 새로운 신을 만들기 위한 자원으로서 자기의 소유를 내었던 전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모세에게 예물을 가지고 나오면서 아마도 과거 금송아지를 만들 때 냈었던 그 일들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했던 잘못과 선택에 대한 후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죄송함으로 지금 예물을 가지고 나왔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돌이켜 지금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돌이키는 모습에 바로 자원하는 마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모여진 것들을 통해서 성막이 지어져 갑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들을 통하여서 성막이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하신 성막이 완성됩니다. 완공됩니다. 개인의 자원함으로 시작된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역사로 바뀌는 순간이 지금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마지막 장 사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은 우리에게 성막이 완공된 모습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고 하나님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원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막은 완공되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이 성막 안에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성막이 중심이 되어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성막 가운데 거하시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음을 저희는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원함으로 시작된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되며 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의 여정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헌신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 여전도회 모든 회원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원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들이 자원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을 평생의 삶에 경험하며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을 부르셨던, 그리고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부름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자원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